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채입니다. 요즘 들어서 또 패션 하울을 자주 보여드렸다 보니까 요즘 잘 쓰고 있는 아이템도 많은데 해가지고 패션템, 뷰티템 뭐 카테고리를 정해두지 않고 꽉 다채운 요즘 잘 쓴 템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편안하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템은요, 바로 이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베이비 핑크처럼 완전 뽀용 화사한 이런 컬러거든요. 도트 무늬가 이렇게 뿅뿅뿅뿅 들어가져 있는데 또 이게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울 셀카를 찰칵찰칵 찍는다던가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닐 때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그런 아이템인데 제가 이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맥세이프예요. <laughs> 제가 보조 배터리도 이렇게 맥세이프가 되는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착 붙는 요 맥세이프를 못 잃겠더라고요. 그래서 찾고 찾다가 요 케이스를 발견을 했는데 이게 정말 디자인이 다양했어요. 요 맥세이프 되는 거 안 되는 것까지 선택을 할 수 있어가지고 투명 케이스로 된 맥세이프 제품만 쓰다가 이렇게 에폭시 범퍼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케이스를 사서 쓰니까 때도 잘 안 타고 핸드폰이 조금 더 잘 보호되는 느낌도 들어가지고 이 케이스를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두 달째 쓰고 있는데 밝은 컬러인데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기스나 오염이 된 것 같진 않은데 제가 핸드폰을 좀 잘 떨어뜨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부분에 약간 부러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완전 기분 전환용 예쁜 거 찾으신다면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최근에 색조를 조금 미적지근하게 바꿨어요. 그랬더니 조금 반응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쿨 톤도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미적지근한 뜨끈한 그런 느낌 내기 좋은 그런 색조템인데요. 이거는 피 푸딩팟 위드아웃 컬러입니다. 이게 워낙 너무너무 <laughs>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예전에 선물로 주셨던 제품인데 위드아웃 위드아웃 왜 이렇게 유명하지? 또 위듀아웃까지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딱 열어봤더니 헉, 이거였네 싶은 거예요. 제가 그동안 포트 타입 제품들은 이게 쓰는 것도 불편하고 들고 다니는 것도 좀 무게감이 있고 해가지고 사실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타입은 아니었거든요. 다른 컬러들을 썼을 때는 막 손이 매일매일 가는 그런 컬러들까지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푸딩팟이 컬러가 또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중에서도 쿨 톤 컬러라고 나온 제품들이 제 취향을 완벽하게 저격한 그런 컬러는 없었거든요. 요거를 딱 써보는 순간 헉, 이거 완전 내 거다. <laughs> 그 뒤로 진짜 한 달 내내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말캉말캉한 이런 제형에다가 이렇게 손에 묻어나오는 것조차도 되게 감성 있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포슬포슬하면서도 blurry하게 이렇게 발색이 되는데 주름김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고 이게 레이어링 하면 할수록 조금 더 색감이 올라오면서 더 감성 있어지더라고요. 쌓아 올리면 쌓아 올려지는 대로 그런 색감 표현이 좀 다르게 되기 때문에 농도 조절하는 재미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블러셔에 한 두세 겹 정도 바르고 입술에도 도톰하게 얹어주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좀 색감이 확 올라와서 예뻐지더라고요. 다만 이 푸딩팟의 단점은 불편하다. <laughs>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바로 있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손가락으로 사용을 하면은 손에 묻고 또 세균 걱정도 되고 무엇보다 이 케이스가 저는 좀 많이 무거운 것 같아요. 오늘도 이거 블러셔랑 립을 이걸로 해준 거거든요. 한 번에 이렇게 연결감 있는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다 보니까 요즘 손이 너무 잘 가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미지근한데 뽀용함까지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면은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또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스킨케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속건조가 정말 심한 수부지 피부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환절기에는 특히나 속수분 꽉 채워주면서 너무 무겁지 않은, 끈적이지 않는 그런 제품을 너무너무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앰플을 진짜 자주 보여드리는데 지금 공병도 <laughs> 재밌어가지고 모으고 있어요. 이것도 반 정도 쓴 거 보이실까요? 저는 이 위글렌이라는 제품을 출시 전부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요즘 이게 스레드에서 되게 핫템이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뿌듯한데 위글렌에서 토너가 <laughs> 나왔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미 보내주신 제품 말고도 제가 이미 내돈내산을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토너가 나온다 그래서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셨던 테스트 제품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피부 속 깊이 메말라 있던 그 피부를 물뿌리개로 싹 뿌려서 촉촉하게 만들어준 그 바탕이 다져지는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이 토너도 내돈내산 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진짜 벌써 일 센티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이게 또 버블 타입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쫀쫀해가지고 흐르지도 않고 또 이렇게 미스트를 뿌렸을 때 날아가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저는 그래서 공병에다가 담아가지고 여행 갈 때, 수영 다닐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은 제가 원래도 고데기를 자주 하는 편이었지만 단발하고 나서부터 좀 끝부분을 유독 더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너무 만족하는 헤어 오일이 있는데 짜잔! 요겁니다. 이거는 제니하우스 살롱 테라피 데미지 케어 헤어 오일 세럼. 제가 워낙 제품도 많이 받아보고 또 사서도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헤어 제품도 많이 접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쓸 때마다 기분 좋은 제품은 요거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얘 아주 핑크색이라서 아주 핑크 러버의 마음을 저격을 하고요. 또 두 번째는 향이 진짜 미쳤어요. <laughs> 이런 향수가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 만큼 포근포근하면서 가벼운 냄새가 나거든요. 저는 샴푸 후에 약간 젖은 모발 상태에서 바르는 편인데 기존에 사용하는 샴푸의 잔향이랑 요거랑 딱 만나면서 좀 더 포근한 향이 나니까 씻고 나왔을 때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사용감. <laughs> 완전 물처럼 주룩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라 약간 주르르르르르르 이렇게 흐르거든요. 너무 무거워서 떡지는 느낌도 아니고 너무 가벼워가지고 머릿결이 좋아지는 느낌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바르고 나면은 손에 미끄덩미끄덩 잔여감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를 기르는 과정이어서 기장감이 좀 긴 편이긴 한데 짧은 기장감에 태즈컷 했을 때는 요거를 조금 더 묻혀서 질감 살릴 때도 떡지지 않아 보이고 딱 적당해가지고 질감 살릴 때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요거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예비 신부잖아요. 아, 제 약간 어색한데 <laughs> 제가 예비 신부다 보니까 이제 좀 관리를 조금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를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하려고 약간 습관 개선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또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laughs> 약간 곡물맛, 녹차맛 같은 어느 브랜드나 있을 법한 그런 맛들이 살짝 심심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특이한 맛들을 탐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짠! 요거를 만났습니다. 이거는 뉴니크 스키니 팬더 쉐이크고요. 초코맛이랑 크런치베리 맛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지금 작업실인데 크런치베리 맛 먹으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초코맛을 집에 놓고 왔어요. <laughs> 제가 입맛이 그래도 좀 꽤나 까다로운 편인데 뉴니크 스키니 팬더 쉐이크? 처음 들어봤는데? 하고서 먹어봤는데 한 입 먹자마자 어? 이런 쉐이크가 있었어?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크런치 베리 맛이 약간 되땡바 있죠? <laughs> 되땡바 맛이 나요. 먹자마자 약간 상콤하면서 달달구리한 그런 맛인데 이게 안에 동결건조 딸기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또 초코쿠키 크런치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거 완전 맛이 없을 수 없는 그런 조합. <laughs> 그래서 제가 이 크런치 베리 맛에 완전 빠져있거든요. 그리고 또 코코 멜로우 맛도 진짜 맛있는 게 마시멜로가 몽실몽실 떠있는 그런 찐 코코아 맛이 나요. 그래서 사실 제가 초코 맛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초코 맛을 먹고 빠져버렸어요. <laughs> 혹시 나만 맛있나 해가지고 친구들한테도 나눠주고 한번 체험단 분들까지 모집을 했었는데 후기가 이렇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또 크런치 베리 맛에는 팥이랑 호박 부원료가 배합이 되어 있어가지고 붓기에도 살짝 도움을 주고요. 코코멜로우 맛에는 또 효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마시고 나서도 속이 불편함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 단백질 쉐이크는 고를 때마다 걱정되는 게 단백질 쉐이크 특유의 그런 비릿한 맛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가지고 단백질 쉐이크에다가 물 타 먹으면 맛있어요 하는 거를 정말 안 믿었었는데 이 제품은 믿었습니다. 물을 타 먹어도 충분히 맛이 있거든요. 저는 조금이라도 단백질을 더 챙기면 좋으니까 이 팩두유랑 같이 배합을 해서 먹고 있어요. 이게 눈금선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그 팩두유 하나가 싹 들어가가지고 저는 그냥 걱정 없이 여기다가 넣고 쉐키쉐키 흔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쉐이크를 마켓으로 들고 왔는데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 유목민이셨다면 이번 마켓에 꼭 탑승해보세요. 그 다음은 이제 롱부츠 유목민이신 분들 모여보세요. 제가 한 종아리 하다 보니까 특히나 롱부츠 찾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통이 넓다 해서 샀는데 나한테는 왜 이렇게 낑기는 건지 매번 다 반품을 보냈었는데 이렇게 유목민 생활을 매번 하다가 만나게 된 자체 제작 신발 쇼핑몰이 있어요. 그래서 매년 롱부츠는 거기서 하나씩은 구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짠! 이런 부츠입니다.
저는 종아리 둘레가 사십일에서 이 왔다 갔다 하는 편이에요. 플러스 라인 롱기장으로 선택을 했고요. 저는 발볼이 좀 많이 넓은 타입이어서 반 사이즈 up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발도 너무 편안했고 일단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 저렴한 제품들은 이런 광택감부터가 비닐처럼 반딱반딱한 그런 제품들도 많이 봤거든요. 가격대도 어느 정도 있긴 했지만 몇 년 내내 잘 신을 만한 그런 퀄리티예요. 운동화처럼 발이 막 편안하다 이런 신발은 아니잖아요. 이것도 당연히 운동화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편안합니다. 굽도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고 또 안에 밑창이 라텍스 쿠션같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보다 다른 부츠들에 비해서 좀 발이 편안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또 저는 여기 부츠를 너무 좋아하는 게 또 베이직 라인, 플러스 라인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통넓힘 서비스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 종아리에 맞춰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종아리도 편하고 발도 편하고 신발 디자인 자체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딱 깔끔한 기본 롱부츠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근데 살짝 아쉬웠던 거는 배송이 정말 느렸어요. 왜냐면 추석 연휴가 이번에 너무나 길었다 보니까 그것도 있고 조금 다른 이유 때문인지 조금 많이 늦어졌어가지고 한번 배송 일정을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은근히 저한테 언니는 부츠 뭐 신어요? 롱부츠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또 사명감 가지고 또 열심히 서치를 해봤는데 그 결과 또 부츠 하나를 찾았습니다. 짠! 이런 스웨이드 부츠인데요. 이거는 플래퍼라는 쇼핑몰 제품이에요. 완전 롱 롱한 기장감보다는 약간 미들에서 롱 그 사이에 그런 기장감이에요. 거기에다가 또 약간의 셔링이 잡히면서 또 이렇게 버클 디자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포인트 되는 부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신으면은 그 순간부터 약간 세련된 느낌? 또 멋스러운 느낌까지 나다 보니까 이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신발이긴 한데 아쉬운 거는 냄새가 진짜 많이 났어요. <laughs> 지금 며칠 동안 베란다에다가 놓고 냄새를 정말 많이 뺐는데도 그 특유의 새 신발 냄새 있죠? 그 냄새가 지금까지도 나요. 이것도 굽이 아예 없는 타입은 아닌데 아까 다주미샵에 비해서는 착화감이 조금 밑창이 얇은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장시간 신을 때는 푹신푹신한 밑창을 하나 깔아주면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종아리 알이 사십일에서 사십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지퍼로 열고 닫는 형태가 아니라 그냥 쑥 넣어서 신는 형태예요. 또 버클도 길이 조절이 가능하기도 하고 또 소재감 자체도 이렇게 유연한 소재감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 종아리도 아주 싹 보완을 해줘가지고 핏이랑 디자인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부츠였어요. 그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K클럽에서 구매를 했고요. K클럽의 장점은 사이즈도 나눠져 있고 직진 배송이다. <laughs> 저는 가디건을 정말 좋아해서 깔별로 소장도 많이 하고 있고 디자인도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보통 가디건들이 거의 다 프리 사이즈다 보니까 몸통 부분이나 팔뚝이 보완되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어요. 근데 둘러보다가 이 가디건을 딱 발견했는데 이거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이게 엘 사이즈를 구매를 해서 그런지 제 팔뚝도 싹 보완을 해주면서 이렇게 팔기장이 길다 보니까 또 여리여리한 무드도 싹 올라오더라고요. 또 round neck도 아니고 이런 브이넥이어가지고 저처럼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들한테도 너무 잘 어울리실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골지 패턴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차르르 흐르면서 몸통을 싹 감싸주는 이 핏이 그냥 입기만 해도 되게 여리한 무드가 살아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 가디건을 찾았다. 이렇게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또 아이보리 컬러를 선택을 했다 보니까 상의로 이렇게 매치를 해줘도 되고 아우터로 걸쳐줘도 되고 해가지고 또 여러모로 활용도 높은 가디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가디건 찾고 계신다면 이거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감기 꼭꼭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다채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